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함께 아침 편지를 할 수 있으니 하나님 앞에 감사하십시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우리의 감사의 찬송이, 기쁨의 영광이 하나님께 온전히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오늘 묵상할 말씀 함께 소리내어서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에베소서 육 장 열여덟 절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처음 기도를 드릴 때가 생각나십니까? 아름다운 언어나 고상한 단어들을 나열할 수는 없었지만 그때는 참 순수하고 뜨거웠던 기도였습니다. 유창하지 못하고 어떤 기도를 어떻게 드려야 할지 모르는 때였습니다. 그렇지만 감동적이고 뜨거웠습니다. 숨김이나 꾸밈이 없는 진솔한 기도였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기도를 드렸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맨 처음 드린 기도는 대부분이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로서 그 내용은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앞으로 죄 짓지 않고 살게 해달라는 간절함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죄 사함을 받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자 우리는 좀 더 영적으로 깊은 성화의 거룩함과 은혜의 충만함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참 그때 기도가 순수했습니다. 하늘 보화에 대한 욕심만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성령께서는 믿음의 확신으로 기록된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며 시험받을 때에 도움을 요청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위해 끊임없이 요청하는 기도하는 사람으로 자신의 영혼을 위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영혼이 취한 모든 양식은 하늘에 속한 양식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왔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마신 모든 물은 살아있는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흘러나온 것입니다. 이것은 목마른 영혼에게, 죽은 자들에게 주어진 생명수입니다. 살아있는 물이요, 살리는 생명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절대 저절로 자라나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의 자의식을 통해서는 혹은 그 어떤 노력이나 힘씀으로도 자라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영혼의 기능들이 원상회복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빼앗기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을 우리는 신앙생활이요 믿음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풍성하게 내려주시는 것들을 받아 먹어야만 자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아니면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잎이 풍성한 인생이라도, 아무리 가지가 튼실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생명수가 없이는 그 영혼의 열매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결국에는 그 인생의 뿌리가 말라 죽습니다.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여 놓으신 삶의 법칙입니다. 인생의 풍요로운 삶은 오직 하나님 안에, 하나님 의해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셀 수 없이 다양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다양한 기도에 하나님은 막힘없이 응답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며 무한한 은혜의 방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을 믿지 않습니다. 아니, 이러한 진리가 있음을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마침내 이렇게 노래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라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가 드린 그 많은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을 필수적으로 체험하는 자들이 끝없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환난 날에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강건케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어렵고 힘들고 혼란스러울 때 기억하고 사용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능력이 되는 것은 우리의 현실적 삶에 사용되고 열매가 되었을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능력은 사용하는 자의 몫입니다. 아는 것으로 읽는 것에 그치는 자는 맛볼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토록 자비롭게 우리의 딱하고 연약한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이렇게 감사하십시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아가십시다. 할렐루야.